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코지입니다. 오늘 업로드할 영상은 바디프로필 전날에 어떻게 운동을 했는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마지막까지 후회 없이 미련 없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지인입니다. 프로필까지 하루 남았는데요. 이제 마지막 운동 부상 없이 끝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쳐주고 마지막 레슨 소감이 어때?
열심히 달려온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laughs> 오케이. 내일 사진이니까 오늘 마지막 운동 너무 무리하진 않고 마지막 운동하고 마무리 잘해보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인바디. 자, 이렇게 1.7에 와, 체지방에 1.7까지. 마지막 달려보자. <laughs> 정확한 자세로 하고 있습니다. 고립 좋아. 천천히 가, 천천히. Good, 여섯. 좋다. 천천히. 좋아. 갈라진다. 둘, 셋. 와, 넷. 좋아, 좋아. 다섯. 하는 모습. 일곱. Good, good. 오케이. 여덟. 그렇지, 갈린다. 오케이. 아홉. 열. Good. 하나. 둘. 오케이. 셋. 올라온다, 여기. 여기. 넷. 와, 쫙 갈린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다섯. 아, 좋다, 좋다. 내리고, 쭉. 여섯. 올라온다. 오케이. 내리고, 삼두, 넷. 오케이, 움직인다. 내리고, 다섯. 자, 오케이. 핏줄 제대로 올라왔다. 다섯. 넷. 그렇지. 올릴 때 조금 더 지그시 해보자. 넷. 그렇지, 그렇지. 다섯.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여섯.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가슴까지. 일곱. 좋다. 여덟. 아홉. 열. 바디 체크.